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한국인 대학생 피살 사건은 단순한 해외 범죄 피해를 넘어 국내 불법 금융조직과의 연계까지 드러나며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는 이십이 세 대학생 박모 씨가 있습니다. 그는 지난 칠월 고수익 해외 취업이라는 말에 속아 캄보디아로 향했다가 출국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현지 보이스피싱 조직에게 감금되고 결국 살해된 채 발견됐습니다. 박 씨의 시신은 깜포주 보코산 인근 차량 안에서 발견됐으며 일부 목격자들은 박 씨가 병원으로 이송되는 도중 숨졌다고 증언했습니다. 경북경찰청은 사건 직후부터 박 씨의 출국 경위를 추적했고 국내에서 그를 캄보디아로 유인한 대포통장 모집 조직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박 씨에게 통장 개설을 알선하고 출국을 종용한 이십 대 남성 A씨를 인천에서 검거했습니다. A씨는 이미 구속 기소된 또 다른 모집책 홍모 씨로부터 박 씨를 소개받아 통장 명의를 빌리게 하고 범죄 조직으로 보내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통장은 보이스피싱 조직의 자금 세탁 경로로 이용되었으며 박 씨는 공범이 아닌 단순 명의인으로만 사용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홍 씨는 박 씨와 같은 대학 출신으로 다수의 통장 명의를 수집해 범죄 수익금이 유입되는 계좌로 넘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등으로 구속되어 있으며 다음 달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찰은 홍 씨의 공소장에 기재된 다른 미상 공범들을 추적하며 윗선과 연루 조직을 추적 중입니다. 한편 박 씨의 시신은 현재 캄보디아 프놈펜의 턱틀라 사원에 안치돼 있으며 한 캄보디아 양국 정부의 협의에 따라 오는 이십 일에서 이십일 일 사이 부검이 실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북경찰청 소속 수사관 두 명도 현지로 파견돼 부검 절차를 직접 참관할 예정입니다. 부검 결과는 공식 절차를 통해 국내 수사기관으로 전달되며 시신은 화장 후 한국으로 송환될 계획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최근 한국인을 표적으로 한 범죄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네 건이었던 한국인 납치 감금 신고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열일곱 건으로 늘었고 지난해에는 이백이십 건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팔월까지 이미 삼백삼십 건으로 폭증했습니다. 이러한 범죄의 대부분은 해외 고수익 아르바이트나 현지 마케팅직 채용이라는 허위 광고를 통해 젊은 한국인들을 유인한 뒤 여권을 압수하고 감금하며 범죄에 가담시키는 수법입니다. 이와 동시에 캄보디아에서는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 등 범죄 조직에 가담했다가 현지 당국에 구금된 한국인들도 대규모로 송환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송환된 인원은 총 예순네 명으로 이 가운데 쉰아홉 명은 현지 사기 단지에서 체포됐고 다섯 명은 자진 신고로 구조되었습니다. 이들 중에는 한국에서 이미 체포영장이 발부된 피의자와 인터폴 적색 수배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한항공 전세기로 송환된 이들은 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으며 곧바로 각 관할 경찰서로 이송되어 조사를 받게 됩니다.
경찰은 이번에 송환된 인원 중 일부가 이백억 원대 피해를 낸 조직과 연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외 범죄가 아니라 국내 불법 금융 네트워크와 해외 조직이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국제범죄 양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취업난과 경제적 불안정 속에서 해외 고수익 일자리라는 미끼가 청년층을 표적으로 삼고 있다는 점에서 사회적 경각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며 박 씨를 캄보디아로 보낸 윗선과 조직적 연결고리를 끝까지 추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젊은 대학생의 죽음은 이제 국제 범죄 구조를 드러내는 단초가 되었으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외 취업 알선과 금융사기 조직에 대한 단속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